안녕하십니까. 간호사 출신 손해사정사 법무법인 미담의 이로운이라고 합니다. 이제 고혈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건데요. 우리가 이제 고혈압은, 혈압은 그 건강검진 하러 가시면은 그 혈압을 체크하게 되시잖아요. 보통 이제 좀 간호사들이 한 20분 정도 쉬었다가 혈압을 체크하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여기 이제 나와 있는 것처럼 처음에 120에 79 이렇게 표시가 돼 있잖아요. 지금 그림에 보면. 그래서 앞쪽의 혈압은 수축기 혈압을 의미하고 뒤쪽의 숫자는 이완기 혈압을 얘기하는 건데요. 뭐가 수축하는 걸까요? 심장이 수축하고 심장이 이완할 때 압력을 체크하는 건데 높으면 안 좋다는 거는 다 알고 계신 거죠. 근데 밑에 나온 것처럼 이 고혈압이 굉장히 별명이 많아요. 백의고혈압은 뭐냐면 병원에만 가면 하얀 가운을 보면 심장이 벌렁벌렁 하면서 혈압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을 백의고혈압이라고 하고, 가면고혈압은 뭐냐면 열심히 병원에 와서 체크를 해봤는데 병원에 올 때는 정상이다가 집에 돌아가서 광분하거나 흥분하거나 이러면은 활동을 하거나 이러면은 혈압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걸 또 다른 말로 하면은 가정고혈압이라고 하는데요. 이 둘 중에서 어떤 게 더 안 좋을까요? 그쵸, 여러분. 가면고혈압이 더 관리가 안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실제로는 가면고혈압 환자의 한 40% 정도는 실제 고혈압 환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고혈압 수치 가 어디가 정상이고 얼마큼이 비정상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상 혈압은 보면 120에 and 80 미만으로 되어 있어요. 이상, 이하 이런 게 아니고 미만은 뭐냐면 120에 80이면 고혈압 전 단계 포함된다는 거죠. 그래서 고혈압 전 단계를 왜 나눠놨냐. 실제로는 고혈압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거기 때문에 정상 혈압을 유지하도록 관리를 하라는 의미예요. 아직 고혈압 환자는 아니지만 고혈압 전 단계에 해당한다. 이렇게. 그래서 고혈압 전 단계는 120에 수축기 혈압이 120에서 139까지 또는 이완기는 80에서 89까지 이런 수치를 의미하는 거고요. 1기 고혈압은 140에 90 미리미리 HG죠. 단위가 이렇게 나오는 거고, 그래서 정상 수치는 120에 80 미만이어야 정상의 위에 그림처럼 까맣게 땡땡 이렇게 쳐가지고 정상 수치를 표시하게 되는 거고요. 여러분 재밌게도 이 고혈압 전 단계인 사람들을 조사해 보니까 고혈압 전 단계 체크하는 방법이 있어요. 부모 형제 중에 고혈압이 있는지 물어보는 거죠. 제가 사형제가 있는데 엄마는 뇌경색 고혈압이 있으셨고 아버지도 심근경색 이래가지고 고혈압이 있으셨어요. 그런데 저희가 사형제 중에서 몇 명이 고혈압이냐면 4명 중에 3명이 지금 고혈압 진단을 받은 상태예요. 그러면 확률적으로 보면 75% 정도 되죠. 실제로는 한 70% 정도 된다 그래요. 그러니까 나이를 먹어가면서 무조건 고혈압이 될 확률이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혈관 질환하고 관련된 형제들이 다 보험을 많이 가입해 있거든요. 그것처럼 이 고혈압이 무섭다는 거죠. 저도 전 단계를 한 5, 6년 동안 이미 전 단계의 상태에 있다가 이제 140을 좀 넘어가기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거든요. 제 사례처럼 그 전 단계 단계에서 미리 건강관리하고 그럼 좀 늦출 수 있다면 시기를 좀 더 늦추고 그 전에 좀 대비를 하실 수 있게 여러분들이 고객분들한테도 철저히 그 조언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 고혈압이 뭐가 위험하냐. 처음에는 이 고혈압의 별명이 여러 가지라고 했잖아요. 그 조용한 살인자라는 별명이 있어요. 사일런트 킬러라 그래가지고. 왜냐하면 실제로 증상이 나타날 때까지 아무런 증상이 없이 조용히 있어요. 그러다가 증상이 나타났을 때는 아주 무서운 증상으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이 고혈압이 왜 위험하냐 하면 딱 생각나는 게 뇌출혈이겠죠. 혈관이 터진다 이런 의미여가지고, 터지는 것만 뿐만 아니라 혈압은 계속해서 그 센 힘으로 혈관을 때리는 거기 때문에 혈관을 딱딱하게 만드는 힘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딱딱하게 만들어서, 딱딱하게 만드는 게 뭐죠? 동맥경화를 일으킨다는 거죠. 동맥경화를 일으키면은 딱딱해지는 게 두꺼워지고, 그러면 좁아지고 혈관이, 그러면 혈전이라고 하는 게 돌아다니다가 좁아진 데서 막히기 시작하면 뇌경색에 걸리는 거고, 심장 혈관을 막히면 협심증, 심근경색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질환이 합병증으로 나타났을 때는 이미 너무 늦은 시기이거나 교정하려면 수술적인 치료를 해야 되거나 이렇기 때문에 고혈압이 예상되는 분들은 반드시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